안녕하세요. 도라이버TV 돌리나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. 오늘 주제는 인두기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, 인두기들은 선이 달려있기 때문에 제약이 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꼭 전기 코드를 꽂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밖에서는 작업하기가 힘들고, 그런 단점들을 깔끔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한번 갖고 나와 봤습니다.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이렇게 해서 $50 내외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5만원 약간 넘는 정도, 그 정도 선에 구매가 가능하고요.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아답터가 들어있고요. 이렇게 C타입하고 USB 타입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인두기 팁 청소해 줄 때 쓰는 스폰지하고 거치대고요. 이 거치대에다가 이걸 조립해서 사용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선이나 이제 납땜을 할 때 이걸 찝어 가지고 납땜할 때 용이하게 할 수 있게끔 요런 구성품도 있어요. 이렇게 4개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인두 팁이고요. 종류별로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. 4가지 정도만 있으면 웬만한 것들은 다 작업이 가능해요. 이렇게 칼팁도 있고, 이렇게 뭉툭한 것들, 아주 섬세한 작업하기 위해서 뾰족한 것도. 이제 본 제품을 개봉해 봐야겠죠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기본으로는 칼팁이 내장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내부에 보시면 케이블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C타입 케이블. 그러니까 이 제품 하나가 있으면 기본적인 이제 납땜은 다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납까지 구성품 이렇게 다 들어 있거든요. 굉장히 깔끔한 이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인두기, 거치대까지. 가격 대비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인두기 거치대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인두 팁을 교체하시려면 간단합니다. 요걸 이제 풀어주시고 빼주시고 그대로 뽑아주시면 돼요. 뽑고 새로운 팁을 꽂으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아답터를 연결하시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이미지 보이시죠? 스위치를 누르시면 이렇게 전원이 켜지면서 온도가 올라갑니다. 온도 설정은 이게 80도에서 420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미세한 작업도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온도 조절을 하시려면 오른쪽에 이 스위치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뜨거든요. 오른쪽을 누르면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고, 왼쪽을 누르면 온도가 이렇게 떨어져요. 한 250도 정도로 맞춰주고 좀 기다리시면 이제 가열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, 요게 이제 심플하기 때문에 휴대용 배터리를 이용하시면 외부에 나가서 차량에 납땜질을 할 게 있다, 간단하게 납땜질을 하실 수가 있고, 볼트가 5에서 20볼트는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요런 이제 휴대폰 충전기들 있죠, 요런 거 가지고 나가셔가지고 사용하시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점점 이제 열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 실질적으로 납땜이 얼마나 잘 되는지 납땜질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제 외부에 나갔다고 생각을 하고 요런 휴대용 배터리에다 연결하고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5V거든요. 이렇게 전원 잘 들어오고 스위치를 켜주시고 온도를 올려줄게요. 전선을 한번 납땜을 해주겠습니다. 이런 집게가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. 이게 없으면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들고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연결해서 납땜을 하기가 용이하겠죠. 지금 야외라고 생각해 주셔도 돼요. 지금 밖에서 작업하는 겁니다. 현재 지금 한 160도 정도까지 올라갔고요. 납이 녹으려면 최소 180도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되거든요. 스무스하게 잘 녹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깔끔하게 잘 붙었습니다. 납이 이렇게 많이 묻으면 원래 인두기 잘 안 녹거든요. 근데 얘는 납을 많이 묻혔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녹습니다. 이제 한번 섬세한 작업을 해보기 위해서 인두 팁도 지금 좀 뾰족한 걸로 바꿔봤거든요. 한번 작업해 볼게요. 이제 온도를 좀 올려주고요. 확실히 아답터에 연결하니까 더 온도가 더 빨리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배터리 용량이 크면은 이제 아답터 연결한 거랑 똑같이 엄청 빨리 올라갈 거예요. 섬세한 작업. 지금까지 휴대용 인두기 가지고 한번 여러 가지 작업을 해봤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고 온도도 아답터로 했을 때는 굉장히 빨리 올라갔는데 배터리로 했을 경우에는 조금 아답터보다는 조금 늦게 더디게 올라가는 감이 있거든요. 근데 적정 온도에 올라가면 납땜질도 잘 되고 외부에서 휴대용으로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. 이것으로 인두기 리뷰를 마치고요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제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게요. 그쪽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